여러분, 벌초 갔다가 응급실 가본 경험 있으세요? 저도 오늘 조상님 묘소에서 풀을 베다가 정말 위험한 순간들이 몇 번 있었어요. 텃밭에서 풀 베는 일은 일상이지만 산에서 하는 벌초는 또 다른 위험들이 숨어 있더라고요. 매년 추석 때마다 벌초 관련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텃밭과 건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안전한 벌초를 위한 필수 주의사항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절대 반팔, 반바지로 가시면 안 돼요. 아무리 더워도 긴팔, 긴바지는 필수예요. 반팔 입고 가면 가시나 풀독 때문에 정말 고생해요. 가시덤불에 팔이 다 긁히는 건 기본이고 일부 풀들은 독성이 있어서 피부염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신발, 운동화는 절대 안 되고요. 장화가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예초기 칼날이나 돌멩이가 튀어서 다리에 맞을 수 있거든요. 장화가 최고의 보호막이에요. 특히 얼굴, 그 중에서도 눈 보호가 정말 중요해요. 투명한 얼굴 보호대를 꼭 착용하세요. 예초기 쓸 때 풀이나 돌멩이가 얼굴로 날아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두 번째, 예초기 안전사고가 가장 많으니까 이 부분 정말 중요해요. 작업하기 전에 반드시 칼날과 덮개가 잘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느슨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안면 보호구는 필수고요. 가능하면 금속 칼날보다는 나일론 칼날을 쓰시는 게 더 안전해요. 위력은 좀 떨어지지만 안전이 우선이죠. 예초 작업할 때 풀을 치우거나 도와주시는 분들 반드시 떨어져서 작업하세요. 가까이 있으면 칼날이나 돌멩이가 날아올 수 있어요. 최소 5m 이상 떨어져 있어야 해요. 석축이나 나뭇가지 부근에 풀은 예초기 쓰면 위험해요. 돌이 많이 튀거든요. 이런 곳은 꼭 낫이나 톱을 이용하세요. 세 번째, 벌 조심하기. 특히 땅벌, 말벌이 위험해요. 말벌 중에서도 가장 큰 장수말벌은 묘지 주위의 땅을 파고 집을 짓는 게 많아요. 땅벌은 땅속에 집을 만들어서 모르고 밟거나 파면 떼로 몰려와요. 발 밑에서 웅웅 소리 나면 즉시 그 자리를 떠나세요. 벌에 쏘였을 때, 특히 목이나 머리 부위에 쏘였거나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이건 정말 응급상황이에요. 독사 조우시. 독사는 일반 뱀과 달리 도망도 잘 안 가요. 삼각형 머리에 목이 잘록한 모양이 특징인데 발견하면 절대 가까이 가지 마시고 우회하세요. 네 번째, 가족들이 많이 따라가는데요. 특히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주의사항이 있어요. 풀밭에 앉거나 눕지 마세요. 진드기가 정말 많거든요. 돗자리를 깔더라도 가능하면 콘크리트나 깨끗한 곳에 앉으시고요. 아이들은 호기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만지려고 하는데 모르는 풀이나 벌레를 함부로 만지지 않도록 잘 지켜봐 주세요. 집에 돌아가기 전에 온몸을 꼼꼼히 체크하세요. 진드기는 털이 많은 곳이나 접히는 부위를 좋아해요. 다섯 번째, 온나무, 독버섯 같은 독성 식물 조심하기. 가을에는 빨갛게 물들어요. 만지기만 해도 옷을 타는 사람들은 심한 피부염이 생겨요. 열사병 예방. 더운 날씨에는 열사병도 조심해야 해요. 오전 일찍이나 오후 늦게 작업하시고 30분 작업하고 10분 휴식하는 패턴을 꼭 지키세요. 물은 목마를 때 마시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마셔야 하고 이온음료도 챙겨가세요. 여섯 번째, 응급상황 대비하기. 소독약, 밴드, 거즈, 벌레 물린 데 바르는 약은 기본이에요. 휴대폰 배터리 충분히 충전하고 보조 배터리도 챙기세요. 산에서는 배터리가 빨리 닳거든요. 작업 후에는 베어낸 풀은 묘소 밖으로 치우고 쓰레기를 반드시 가져가서 처리하세요. 집에 가기 전에 몸에 상처는 없는지, 벌레에 물린 곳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벌초는 대부분 장거리 이동이 많죠. 안전 운전도 정말 중요해요. 벌초 작업으로 몸이 피곤한 상태에서 운전하면 위험해요. 충분히 쉬고 출발하시거나 가능하면 운전을 교대로 하세요. 추석 연휴에는 교통체증이 심하니까 여유 있게 출발하시고 조급해하지 마세요. 벌초는 조상님께 예를 다하는 소중한 시간이지만 우선 내 몸과 가족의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도 특히 예초기 안전과 벌 조심하기, 그리고 적절한 보호장비 착용이 가장 중요해요. 안전한 야외 활동과 텃밭 관리 팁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모두 안전하고 의미 있는 추석 보내세요.